메뚜기의 아침 식사. 아침 해가 밝았어요. 파란 풀밭으로 아기 메뚜기가 톡톡 뛰어왔어요.
이야, 저 풀 참 맛있겠다.
풀을 먹으려는 아기 메뚜기 뒤에 팔딱팔딱 개구리가 뛰어왔어요.
아, 저 메뚜기 참 맛있겠다.
메뚜기를 날름거리는 혀로 잡으려는데 개구리 뒤로 뒤뚱뒤뚱 커다란 거위가 달려왔어요.
야, 저 개구리 참 맛있겠다.
개구리를 삼키려고 입을 크게 벌리는 커다란 거위 뒤로 살금살금 여우가 다가왔어요.
이야, 저 거위 참 맛있겠다.
여우가 거위를 잡으려는 순간 빵 하는 소리가 났어요. 사냥꾼이 여우에게 총을 쏜 거예요. 사냥꾼을 본 여우는 쌩 숲속으로 달아났어요. 여우를 본 거위는 붕덩 연못으로 뛰어들고요. 거위를 본 개구리는 통나무 밑으로 쏙! 그러나 아기 메뚜기는 파란 풀밭을 톡톡톡 뛰어다니면서 아침 식사를 맛있게 먹었답니다.